네, 안녕하세요. 루팡입니다. 네, 오늘은 용암 탈출인데요. 어? 왜 문이 없는 것 같지? 잠깐만요. 문이 막혔나봐요. 어머. 아, 부시고 들어오라고 했나? 어? 어? 좀 어렵네요. 이번엔 탈출해야 되는데 이 에메랄드 부시고 이쪽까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하고 하이까지 만들어봤습니다. 네, 일단은 가볼게요. 잠깐만. 일단 용암을 퇴출해야 되니까 용암 준비하고, 일단 여기다 앞에다 일단 여기다 용암하고 가볼게요. 이거 어떻게 용암을 쓰냐면 바로 용암 해가지고 일단 먼저 부셔놓을게요. 일단 여기를 먼저 부셔놓을게요. 일단 들어가서 바로 위인데요. 여기 탈출 안 해야 되는데 에메랄드가 뭔가 딱딱할 것 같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걸로 바꾸려고요. 어떤 걸로 해볼까? 이걸로 해볼까? 뭐하지? 할 게 없는데. 진짜 아니다. 진짜 아니다. 어떤 거지? 점토 해볼까? 점토. 점토하자. 점토가 여기 있었는데 이게 점토인가? 나는 녹색을 좋아하니까 녹색으로 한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용암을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네, 바로 해야 돼요. 응? 빨리, 빨리, 빨리. 왜 여기서, 응? 됐네. 일단 빨리. 빨리 봐. 응? 용암, 이거 용암 여기다 부어. 근데 용암이 오늘새가 들리는데 기분 탓인가요? 잠깐만! 제발 저거 어떻게 탈출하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다시, 다시. 평화로움이지. 아니, 갑자기 안 보여, 앞이. 어떡해. 이게 방금까지는 아니었습니다. 다시. 점프해야 돼. 점프! 됐어. 대단 탈출이 아직도 쉽진 않고. 잠깐만, 저기 탈출구 망했는데. 네, 내 사다리. 내 사다리.
뭐 이건 부시는 게 허용되니까 일단 부셔볼게요. 이렇게 되다. 응? 뭐지? 응? 응. 이렇게 조합을 하는데. 오! 아, 탈출구 남아있어요. 탈출하기만 하면 돼요. 탈출하기만. 저 부시게 하면 되는데, 네, 지금 흙을 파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는 못. 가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여기로 부셔서. 그러니까 내려가. 잠깐만, 저기 탈출구가 부서지고 있는데? 불안해. 그냥 다음, 아! 맞다. 이거 제가 안 만들었는데, 좀 만들고 가죠. 네, 어차피 저것도 망한 것 같은데, 전 일단은 1라운드 실패. 지금 실패. 제가 좀 실패했으니까 좀 이렇게 많이 하죠. 일단 제가 점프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점프 제가 못하면 그냥 실패고요. 제가 한번 일단 점프해볼게요, 여기서. 오씨. 혹시 그냥 이걸로 그냥 빠른 속도. 다이아몬드 검도 잠깐 챙기고. 헛! 할 수 있고, 일단은. 할 수 있다는 건 밝혀졌죠? 유리니까 불에 안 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용암을 넣는 겁니다. 좋은 생각 같은데. 여기다. 그럼 딱 재밌겠다. 근데 어떻게 갈 수가 없네. 다시 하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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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이거 여기도 용암. 네. 네. 이제 막 붙여. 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오, 마이 갓. 잠깐만.
Oh my god. 먹어, 먹어. 아, 절대 용암 하지 말자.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아직 시작 안 하고. 여기는 뭔가 몬스터들 나오는 거. 뭔가 막 스릴 있고 그런 거 하고 싶은데. 일단은 막 상자들 따따따 해가지고 일단 첫 번째로 소환상 싸우고, 두 번째로 좀벌레 싸우지 말고 북극곰에서 북극곰도 세더라. 말 필요 없고 슬라임? 네. 오, 깜짝이야, 씨. 어머, 이거 하면 안 되겠다. 부시자. 북극곰은 좀 약해. 다이아몬드 갑옷을 입을 건데. 좀 좀비 피그맨. 그래, 그래. 이렇게 하고 준비물은 여기다 일단은 이따가 어제 입고 갈 테니까 뭐. 여기는 막 용암 있고 그런 거. 오, 딱, 여기 딱 점프해가지고, 딱, 여기 딱 타면, 아! 여기 딱 타면, 타가지고, 샷, 샷 했는데, 갑자기 여기 용암이 저 입구가 막힐 것 같은 느낌 뭐지? 막혔어. 아, 괜찮아, 괜찮아. 뭐 점프면 뭐 이런 거. 혹시 달 때 보니까 여기다 물을 해놔. 달 확률이 더 높아지는데. 여기다는 이제 물폭포 막. 문이 막혔어. 문 열면 어떻게 되나요? 물이 안 흘러나와요. 물은 착하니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문을 그냥 호락호락, 호락호락하게 이렇게 허술하게 남겨두진 않았겠죠? 이렇게 막아놔야 된다는 점도. 그래야 좋아. 그래야 이렇게 재밌죠. 마지막에는 이 레드스톤으로 쌓여가지고 재밌을 것 같군요. 벌써 9분이네요. 빨리 찍고 가자. 자자자, 일단은 죽고 하겠습니다. 죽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크리에이티브로 바꿔가지고 다 입고 갑시다. 빨리. 네, 지금 9분 26초가 지금 되고 있는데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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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고 가겠습니다.
하나, 둘, 자, 따, 따. 네, 빨리 구하죠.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 북극곰 필요 없고요. 네, 지금 바로 10분이 되려고 하니까 바로 서바이벌 해가지고 하죠. 여기 어디지? 죽으면 끝이야! 아, 죽었어. 역시 똑똑해. 아, 평화로움이 아니었네요. NG. 아니, 내가 왜 크리에이티브 했지? 어려움으로 할까요? 어차피 그럼 쉬움으로 하죠. 뭐, 어차피 계속 날씨니까. 해보죠. 그냥 어려움으로 하자. 어려움으로. 이상한데. 안 나오면 뭐 안 나오는 거지 뭐. 걔들이 안 나오고 싶어서 그런 건데. 잠깐만, 이렇게 하니까 앞이 안 보여. 어떻게, 이상해, 여기. 어떻게 싸웠어. 나가고 싶은데. 나갈 거야. 날 내버려둬! 내버려두라고! 아, 물 막어, 빨리. 다시 들어가지, 내 소원이야, 제발. 좋았다. 응? 이거 또 어때? 이걸 갖고 이제. 정리하고. 안 돼! 여기는 내 집이야. 이제 항상 낮에 이제 푸동을 해줘야 돼요. 이렇게 밤이 되겠죠. 네, 드디어 해가 움직이는구나. 네, 이제 몹배틀이 하고 싶으니까 몹배틀로 가겠습니다. 네, 이번 몹배틀 상대는 좀 허술할 수도 있지만 위더 스켈레톤이 아닌 이 creeper랑 한번 붙어보도록 하죠. 네, creeper 이 정도면 뭐 되겠죠, 네. 네, 저는 아직 문제 없습니다. 서바이벌. 네, 저놈들이 저한테 오는데요. 저는 creeper에 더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막으면 되고요. 우와, 겁나 아프네. 슉.
자, creeper 있는데 갑시다. 오! 어떡해. 내가 이제 악마들한테 가는 건가? 샤! 샤! 마지막 한 방! Creeper를 이용하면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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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내가 진다는 소리인가 이거? 안 돼! 같이 잡았다. 그리고 이 숨겨둔다면 좀 다행이네. 아, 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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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근데 이렇게 만들었는데 진짜 그럴 것 같아요. 이렇게 안 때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돼가지고 에이씨, 왜 때려봐라. 때려봐. 아, 당연하겠지. 또 때려. 마지막 한 방에 또 됐어. 지금 이거 평균인가? 어려움인데 좀비랑 그런데 안 나타나. 아, 밤이 안 됐구만. 비 와가지고. Time is 12,000. 이제 막 좀비가 나타나겠죠? 딱! 자, 가겠습니다. 뭐 좋아, 좋기는. 좋게 생겼구나. 에이, 참. 오, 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죽을지도 몰라. 어떻게 부셔, 그냥. 그냥 이만큼 딱 후벼서 될 것 같아. 아니네. 아니면 제가 생존을 할지도 몰라가지고 좀 시간이 많이 걸려서 못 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일단 이 말을 타고 끝내도록 하죠. 바이바이! 두바이야!